29번은 이거 문제도 뭐 짧고 맞죠? 5 이하의 자연수. 그러면 바로 적어볼까? 1, 2, 3, 4, 5밖에 없다 이가. 이런 자연수 A, B, C, D를 A, B, C, D에 대해서 부등식 A가 꼴찌 B 플러스 1, C, D 이래 있네. 이것을 만족시키는
선생님 플러스 D 아니고 그건 아니고.
A, B, C, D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라 일어났네. 다른 거는 보니까 전부 다 A, C, D 하나밖에 없는데 B만 이렇게 딱 붙어가 있네. 그럼 B를 기준 잡지 뭐. 이거 기준 잡지 뭐. 그럼 자연수가 될 수 있다 했을 때 B가 1, 2, 3, 4, 5 이렇게 잡지 뭐. B부터 먼저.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눠서 푸는 거지. 한번에 다 못 푸니까 어려우니까. 그래서 B가 1 넣어봐. 1. 1 넣으면 어떻게 돼?
2,
1 넣으면은 A, 2, C, D 요래 있네. 딴 조건은 없어. 이거밖에 없어. 맞죠? 그러면 우리 이거 는 있는 거 배웠지? 는 있는 거. 부등호, 그냥 부등호 돼 있는 것도 있고, 맞지? 이렇게 는 있는 것도 있잖아. <clears throat> 앞에서도 는 없는 거 하나 나왔었죠? 저번에 풀었던 28번인가? 어? 그 는 있던 얘기는 이거 뭐 꼭 같아도 상관없다는 얘기잖아. 같아도 상관없단 말이 뭔 말이고? 중복을 허락하겠다는 뜻이잖아. 그럼 이놈은 A가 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?
1, 2,
A가 될 수 있는 거는 1, 2밖에 없어. C가 될 수, C는
3, 4, 3, 4, 5.
2보다 크니까 3, 4, 5.
근데 2도 되는 거 아니야?
아, 2도 2 빠져먹네. 2, 3, 4, 5. D는?
C 아니고 2, 아, 나 다 2, 3, 4, 5.
D도 2, 3, 4, 5. 똑같잖아.
네.
그러면 이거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. C는 네 가지. D도 네 가지네. 32가지네. 그 다음에 B가 2일 때는 2면은 3, C, D 이렇게 되겠네. 이거는 A가 1, 2, 3 되겠고 C는 3, 4, 5, D도 3, 4, 5 되잖아.
1, 2, 4, 3, 4, 5.
그러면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 이렇게 하나?
아,
맞나? 이건 틀리지, 이거. 이러면 안 되지. 중복을 허락했다는 얘기는 뭐고, 이거 순서 없이 그냥 뽑아도 된다는 얘기하고 같은 말이지. 이게 중복 조합이다, 이거, 이거는. 요 뒤에 이렇게 풀면 안 돼. 응? 우리 저번에 함수 개수가 함수 찾을 때도 마찬가지였다, 이거. 그러니까 요 뒤에 거 요건 어떻게 해야 되노? 4개 중에서, 맞지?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으라는 얘기고, 식이 2개 뽑아라, 이 말이다, 이거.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말이지. 이거는 3개 중에서 중복을, 파일 와서 3H의 2를 구하라, 이 말하고 같은 말이야. 맞지? 는 있는 거는, 는, 부등호 는 있는 건 중복 조합이다. 3 있는 거는 4, C, D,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이거는 1부터 4까지. CD는 4, 5밖에 없지? 그러면 이놈은 A는 몇 가지고?
그게 중에 내가
A는 4가지. A는 4가지.
2
그 다음에 이거는 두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아라, 이 말이지. 맞죠? 그 다음에 B가 4일 때는 A, 5, C, D 이렇게 되겠네. 맞죠? 그럼 A는 1부터 5까지. 5가지, 5가지. 근데 CD는 5밖에 없어. 그럼 이것도 5고 이것도 5. 하나밖에 없네, 이거는. 한 가지밖에 없네, 이거. 맞죠? 이거 다 가지밖에 없는데 이것도 한 가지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두 가지 일하면 되겠나? 이거 아니다, 이거. 하나밖에 없다, 이거. 5, 5 끝이다, 이거는. 됐죠? 그 다음에 마지막에 5 넣으면은
안 돼,
이게 6, 맞죠? C, D, 1 되잖아.
안 되죠.
이거는 되지만은, 1, 2, 3, 4, 5 되지만은, CD가 6보다 크거나 같은 게 없어.
안 돼.
이건 안 돼, 이거는. 이건 버려야 돼. 그럼 이거 계산하니까 2 곱하기 5C의 2제 따라서 얼마고? 22가. 요거는 3 곱하기 어이구, 4C의 2제, 이거 이러노. 4C의 2제, 얘는 18가지제, 요 6가지니까. 요거는 4 곱하기 3C의 2제, 3, 4, 12. 이거는 5. 이거 두 개 합하면은 30. 이거 두 개 합하면은 25, 55 이렇게 되네.
50.
맞나? 맞죠? 그 다음에 30번.
이렇게 문제 조건대로 나누기만 하면 나눠가지고 하나씩 계산하면 된다. 30번은 1, 2, 3, 4. 중복을 허락했어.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선택한 후 4개를 선택한다. 선택한 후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나열시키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. 조건이 가가 1은 한 번 이상 나온다. 한 번 이상 나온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나는 이웃한 두 수의 차가 2 이하다 일어났네. 2 이하다. 그러면 2 이하면은 0, 1, 2밖에 놓을 수가 없대. 0, 1, 2. 맞지? 그러면은 이 조건에서 1 놓으면은 아마 4는 절대로 놓을 수가 없네, 이거는. 차가 3 돼버리니까. 이 말은 무슨 의미겠노 하면은 1과 4는 이웃할 수가 없다. 이런 뜻이지. 그런데 기준 잡아놓은 게 또 앞에 가에 보면은 요거는 옆에 있는 수를 계산하는 거고, 요 1이 한 번 이상 나온다 했거든. 그러면 숫자를 4개를 선택했으니까 <clears throat> 이렇게 4개를 선택했으니까 제일 많이 나오면 1이 4번 나올 수 있다 이거. 맞죠? 그래서 1을 1을 횟수를 기준, 이제 이걸로 기준 잡아서 경우를 나누지 뭐. 그러면은 1, 4번. 맞죠? 이거는 몇 가지고?
네 번. 아,
한 가지밖에 없지 뭐. 맞죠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이 두 번 나오는 거는 1이 두 번 나오는 거 몇 가지 있노? <clears throat> 네 칸 중에서 두 개가 1 집어넣어야 되죠. 그럼 얼마겠노? 4C에 2니까 몇 가지 나오노? 6가지 경우가 나올 거란 말이지. 6가지 경우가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한 개 더 해야 되네. 이렇게 6가지 경우가 이렇게 나올 거라. 그러면 1을 넣을 수 있는 게 1, 1, 1 넣을 수 있지. <clears throat> 이렇게도 1, 1 넣을 수 있겠지. 맞죠? 이 두 개가 어떻게 넣어? 원래는 우리 맨 처음에 배울 때 이렇게 배워줬지.
여기서부터 고정을 딱 시켜놓고, 이 한 개 넣고, 이 한 개 넣고, 이 한 개 넣고, 이렇게 두 개 넣는다, 얘가. 그 다음에 이건 다 있으니까 옮기자. 이 한 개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넣고, 이거 다 있자. 그 다음에 요런 개 넣고, 이랬다, 이거 맞자. 근데 요렇게 지금 요렇게 두 개. 왜 이렇게 하나 하면은, 요거 요렇게 탁 엎어봐, 이거. 요렇게 옆으로 딱 엎어봐. 이거 Y축이라 생각하고 탁 엎어봐, 이거. 이거 맞나 안 맞나? 같지? 맞지? 따라서 이 가운데 거를 딱 축이라 생각하면 대칭해버리면 또 그게 똑같아. 그러면 답도 똑같단 말이지. 그래서 이렇게 찾는 거지. 아니, 그냥 아무데나 해도 된다. 상관없다, 마. 어차피 다 계속 다 합할 건데 뭐. 맞지? 그 다음에는 1, 1, 1, 1. 이것도 두 개 대칭이지. 가운데로 딱 접으면. 그 다음에 또 뭐 있나? 그 다음에는 여기에 1, 1. 그 다음에 여기에 1, 1. 이렇게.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. 그럼 이거는 여기에 뭐 들어갈 수 있겠노? 여기에. 여기에 뭐 들어갈 수 있노?
3, 2, 3,
2, 3. 이것도 2, 3밖에 못 들어가.
2,
이것도 뭐겠노?
2, 3,
2, 3. 이것도 2, 3. 그러니까 똑같다고, 두 개가. 그럼 이거는 몇 가지냐? 두 가지 곱하기 두 가지. 그런데 이게 하나, 두 개 또 있네.
곱하기 2,
통째로 붙다 이 말이지. 따라서 이거는 8가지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거는, 이것도 이거 딱 접어봐라. 접으면 대충 맞지, 이것도. 이거 뭐 들어갈 수 있노?
2, 3, 2, 3,
2, 3. 여기도 2, 3. 그럼 이것도 두 가지 곱하기 두 가지인데, 이것도 똑같은 것이 두 개 있다, 이거. 그래서 이것도 8가지지. 맞지? 그 다음에 이거는, 이거 뭐 들어가노? 1 있으니까 2, 3. 이것도 1 있으니까 2, 3. 이렇게 들어간다, 이거. 그럼 이것도 몇 가지고? 두 가지 곱하기 두 가지. 이것도 두 가지니까 8가지네. 맞지? 그래서 이거는 전체가 몇 가지고? 8이 세 번이니까 이거는 3, 8, 24, 24가지지. 됐지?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이 몇 번?
7번.
1이 세 번. 맞지? 아이고, 순서를 잘못했던데, 맞지? 이거 1 네 번인데, 맞지? 네 번 다음에 세 번 해야 되는데.
아, 그러네요.
맞지? 아무튼 하자. 1 세 번이면은 어떤 거 있노? 전체가 4시야. 이 경우가 4시야. 3아이가. 그러면 네 가지 경우가 있다는 얘기지. 그럼 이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거든. 그러면은 1, 1, 1, 맞지? 1, 1, 1, 1, 1, 1, 1, 1, 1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, 이거. 맞죠? 그러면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는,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는
2,
2, 3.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 2, 3.
2, 3, 2,
1, 2, 4니까. 그래서 몇 가지고? 두 가지가 몇 번 나왔노?
2,
네 번 나왔네. 8가지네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1이 한 번 들어가는 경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1이 한 번 들어가는 경우를 찾아보면은 얘는 몇 가지 있노?
2, 0,
아니다.
네 가지 아니에요?
전체는 네 가지인데, 경우는 네 가지인데, 그걸 또 계산해야 되잖아. 이거는 좀 많을 것 같은데. 1이 네 번째는 1이 한 번 들어가는 경우. 그래서 이게 4C의 1이니까 맞지? 전체 경우가 이렇게 네 가지 나온다 이 말이지. 그러면 이게 1 들어가는 경우가 1, 1, 1, 1 요래 들어가겠네. 자, 1 옆에 요거는
2, 3,
1 옆이니까 2, 3. 요거는
2, 3, 4,
1 옆이 1 바로 옆에 있죠.
네,
그럼 여기는 2, 3, 4가 다 들어갈 수 있네. 이것도 2, 3, 4가 다 들어갈 수 있네. 여기 2 나오고 4 나오고 1밖에 차이 안 나잖아. 맞죠? 상관없다는 얘기지. 그럼 이거는 몇 가지고? 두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니까 18가지네. 그렇죠. 이거는 1 옆이니까 뭐고?
3,
2, 3. 이것도 1 옆이니까 2, 3.
2, 3,
이거는 1 옆이 아니니까 2, 3, 4.
2, 3,
그래서 이거는 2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12가지네, 이거.
12,
요거 두 개 봐봐라. 요거 두 개 대칭이지, 이거. 그럼 이것도 12가지겠네. 이거는 첫 번째 거, 이거가 대칭이지. 그럼 이거는 몇 가지고? 18가지네. 합하면 30. 이것도 합하면 30이니까 전체는 몇 가지고, 이거는 60가지네. 됐죠? 이거 다 합하면 답이다. 됐죠? 요거 8.
1,
요거 8, 60, 1, 24. 이거 다 합해. <clears throat>